다음 표를 참조해 주요 사건이 나오는 성경의 위치를 다시 한번 짚어봅시다. 열왕기상의 마지막 이십이 장에 아합의 아들이 왕위를 물려받습니다. 북이스라엘 아하시야 왕이었습니다. 엘리야가 그 왕의 사자를 만나러 가는 장면이 열왕기하 일 장입니다. 왕상과 왕하가 이어지는 스토리입니다. 엘리야는 그때도 북이스라엘에 경고합니다. 아하시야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나라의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들을 심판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엘리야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사에게도 임했습니다. 나쁜 물을 정결케 하고 조롱하는 아이들을 저주합니다. 이런 기적을 행하며 엘리야의 뒤를 이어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 가고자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지금 오므리 왕조 아합 세력이 계속 지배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아하시야의 뒤를 이어 그의 동생 여호람이 왕이 되었을 때 모압과 전쟁을 치릅니다. 남유다 여호사밧 왕과 에돔 왕도 연합하여 모압을 치러 갔습니다. 이때 군사들이 도중에 물을 얻지 못해 어려움을 겪게 되자 엘리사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엘리사는 선지자의 제자들을 키워내려고 애를 쓰던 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유다 왕 여호사밧을 생각해서 엘리사는 물을 가득 넘치게 합니다. 그리고 전쟁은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창조주의 권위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는 대리자의 사역을 실행합니다. 생활이 어려운 과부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돕습니다. 수넴 지역 늙은 부부에게 아들을 얻도록 축복하고 그 아들이 죽었으나 다시 살립니다. 여호와가 행하신 돌보심입니다. 또 길갈에서는 제자들에게 먹일 국솥에 독을 제거하기도 하고 보리떡 이십 개로 백 명의 사람을 먹이는 기적을 보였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적들입니다.